라세 후기 남깁니다. 이 보호 안경을 끼고 계속 있어야 하는데 많이 고통스럽네요. 일단 아픈 거는 어느 정도 좀 많이 괜찮아진 것 같고, 시력은 아직 많이 흐립니다. 눈에 물방울이 들어가 있는 것처럼 제대로 선명하게 보이지는 않고요. 보통 3, 4일 정도 지나면 이제 좀 괜찮아진다고 하는데, 통증은 이제 거의 많이 가라앉았고, 이제 시력 회복이 아마 주요한 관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라식을 추천하냐 하느냐는 질문에는 개인적으로는 좀 괜찮은 것 같고요. 이후에 부작용 등은 다시 한번 더 후기를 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눈을 뜨면 저 멀리에 있는 시계가 보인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좀 신세계가 열리는 것 같아요. 이상입니다.